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에프농법에서 사용하는 단비 미생물, 새로운 바실러스 계통의 미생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름은 페니바실러스 폴리믹사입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지금까지는 바실러스 뭐뭐뭐, 바실러스 뭐뭐뭐 했는데 요거는 앞에 페니라는 말이 붙네요. 예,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바실러스보다 성격이 달라서 이름을 따로 이렇게 붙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바실러스 폴리믹사도 그람 양성균이에요. 그래서 강한 세포벽을 갖고 있죠. 이제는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기억을 하실 겁니다. 외벽에 펩티도글리칸이라고 하는 두터운 벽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고온에서도 어느 정도 생존이 더 유리한데요. 거꾸로 이 펩티도글리칸이 두껍지가 않고 얇은 막을 형성했다. 이제 그런 거는 그람 음성균이라 그럽니다. 이 폴리믹사는 증식 온도가 25도에서 40도 정도로 중온성 미생물이고요. 최적 온도는 얘도 30도입니다. 우리 피에프농법에서 미생물 사용할 때 미생물을 깨워서 활성도를 좀 높인 다음에 쓰자 할 때 제가 온도를 30도로 맞추자 그러잖아요. 다 이런 이유입니다. 자, 이 폴리믹사도 어떤 다양한 물질들을 이제 분비를 해요. 자, 그 중에서 항생제 계열의 물질을 분비를 하는데 앞서서 설명드린 바실러스 서브틸리스, 리체니포미스 뭐 여러 가지 미생물하고는 좀 다른 거를 분비하는데, 자, 여기 보면은 폴리믹신이라는 게 있어요. 폴리믹사가 분비하는 항생제 물질이기 때문에 이제 폴리믹신이라고 이름을 쓰는데, 이 폴리믹신은 그람 음성균에 대해서, 이거 병원균이에요. 그람 음성균이 다 병원균이라는 건 아니고 그람 음성균으로 분류되는 병원균에 대해서 아주 높은 어떤 그 살균력을 갖고 있어요. 한 몇 가지를 보면은요, 아그로박테리움 속, 요거 이제 뿌리 혹병 쪽에 이제 문제를 발생시키는 미생물이고요. 수도모나스 속, 요거는 이제 세균성 잎마름병. 크산토모나스 속, 요거는 잎에 보면 갈색 검은 반점이 생기는 어떤 병해를 일으키는 나쁜 애들인데, 물론 요런 애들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이 중에서 일부 미생물들이 병을 일으키는데, 요러한 병을 일으키는 데에 아주 강력한 무기가 이 폴리믹신이에요. 그 폴리믹사가 이러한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푸사리시딘이라는 거를 얘가 분비를 해요. 이 푸사리시딘은 농사짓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딸기, 특히 우리나라에서 딸기의 시들음병 아주 심각한데, 어떤 작물의 시들음병을 일으키는 게 푸사리움균이라는 게 있어요. 이 푸사리움균 때문에 시들음병이 발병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발병을 하냐면요, 식물의 뿌리에 어떤 이유로 해서 이 푸사리움균이 침입을 해요. 대부분 선충이 와서 갉아먹은 그 부위에 침입을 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뿌리에서는 물을 빨아들이잖아요. 그럼 이 푸사리움균이 물과 함께 물관을 통해서 지상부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 여기 사진을 보시면 요 줄기는 바나나의 줄기예요. 바나나. 제가 예전에 중국에 있을 때 찍어놓은 사진인데 요 보면 요 물관이 시커멓게 변했어요. 요게 푸사리움균에 의해서 썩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괴사가 되면서 죽게 됩니다. 이런 거를 이제 시들음병이라고 하는데 그 시들음병 푸사리움균을 억제시킬 수 있는 푸사리시딘이라고 하는 물질을 분비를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했을 때는 없었던 새로운 물질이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바실러스 폴리믹사도 다양한 어떤 물질들을 분비를 하는데요. 바실러스 계통들은 대부분 비슷하게 이런 물질들을 분비를 합니다. 인돌 3 아세트산 IAA, 옥신이라고 하죠. 이 옥신이 있어야 뿌리가 잘 자라는데 재밌는 얘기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뿌리가 자랄 때 앞에 예를 들어서 요만한 돌이 있다 치면요. 뿌리가 자랄 때 이 뿌리가 이 돌을 피해서 자라게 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뿌리가 자라면서 어떤 장애물이 딱 걸리면 옥신이 반대쪽으로 몰려요. 그럼 얘가 휘어요. 그렇게 해서 뿌리가 휘는 것도 이 옥신 때문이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휘발성 유기화합물, 이거 바실러스 서브틸리스 설명할 때 말씀드렸죠. VOC, 요거를 분비를 해서 식물의 면역 반응을 유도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또 새로운 기능이 나왔습니다. 질소 고정. 이 질소 고정이 사실은 요소 비료나 이런 게 없었을 때 우리가 질소가 부족을 해서 식물 생산량, 작물의 생산량이 얼마 없었는데 질소 고정을 시키는 균이 있긴 있죠. 콩과 식물에서 있긴 있는데 리조비움 속의 그 미생물들이 이런 질소를 고정해서 식물한테 질소를 공급해 주는데, 질소를 고정한다라는 거는 대기 중에는 질소가 많죠. 근데 이 질소가 삼중결합으로 되어 있어 아주 단단해. 이거를 떼어내질 못해요. 그런데 그거를 떼어내는 방법이 한 가지 있긴 하죠. 번개 치면 됩니다. 번개. 강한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공기 중에 질소를 미생물이 암모니아 형태로 식물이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 미생물이 있는데 주로 리조비움 속에 있어요. 특이하게도 이 바실러스 계통에서 이 폴리믹사가 이렇게 질소 고정하는 역할이 있기는 있습니다. 물론 아주 세진 않아요. 그렇지만 있긴 있어요. 자, 이 또 바실러스 폴리믹사가 여러 가지 효소를 분비하죠. 바실러스 계통에서 보통 이제 단백질 분해효소, 탄수화물 분해효소, 셀룰라제라고 해서 섬유소 분해효소 이런 것들을 분비한다라고 제가 앞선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한 가지 좀 특이한 걸 더 분비합니다. 키티나제라고 하는 걸 분비해요. 키티나제가 뭐냐면 키틴 있죠. 키틴. 뭐 게껍질 뭐 이렇게 하는데 선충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선충의 표피가 키틴 물질로 돼 있어요. 물론 콜라겐도 있고 하는데 주로 이제 키틴 물질로 돼 있는데 그 선충의 표피 키틴을 분해시키면 얘가 활동을 못 하겠죠. 예, 그래서 선충을 어느 정도 밀도를 낮춰야겠다라고 미생물로 사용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이 polymyxa도 이런 키티나제를 분비해서 선충을 죽이기도 하고 이제 활동성을 확 낮추게 됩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면 뭔가가 막 꿈틀거려요. 막 지렁이처럼. 요게 선충이에요. 선충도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 작물에 피해를 주는 선충은 따로 있어요. 자, 이렇게 선충이 막 지랄 발광을 하고 있는데, 자, 옆에 한번 볼게요. 선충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미생물을 우리가 사용했을 때 옆에는 보면 아무 움직임도 없는 것 같죠. 사실은 자세히 보면 조금씩 움직이는 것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보면 가만히 있어요. 뭐 가만히 있다라는 건 죽었거나 기절했거나 뭐 그런 거겠죠. 선충의 밀도를 낮춰서 작물의 피해를 좀 최소화하는, 전 지구의 어느 토양이든 선충은 있어요. 그리고 이 선충을 다 죽일 수는 없습니다. 밀도를 낮춰서 발병을 적게 하는 것들이 주요 목적이죠. 바실러스 폴리믹사가 좀 밀도를 많이 좀 낮춰주게 도움을 주는 키티나제를 분비합니다. 키티나제를 많이 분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효과는 있지만 효과가 아주 좋거나 뭐 그렇게 표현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바실러스 폴리믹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다른 바실러스하고는 조금 다른 기능이 좀 있죠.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섞었을 때 우리가 또 다른 어떤 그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이 바실러스 폴리믹사도 적게 써갖고는 효과가 없습니다. 왕창 써야 돼요. 자, PF 농법은 왕창 쓰자, 미생물을 왕창 쓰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바실러스 폴리믹사는 보통 그람당 50억 마리, 100억 마리 정도까지밖에 못 만들어요. 물론 뭐 한 200억 만든다고 하는 회사도 있기는 한데, 그렇게 200억짜리 만들었을 때 제가 확인한 결과로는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현재는 50억짜리를 쓰고 있어요. 그람당 50억짜리. 그래서 이 바실러스 폴리믹사는 단비미생물 PF 2번과 3번에 들어가 있고요. PF 농법은 미생물과 유기물로 토양을 좋게 해서 건강한 토양에서 이제 품질 좋은 작물을 생산하자, 비용도 줄이고 고품질의 그런 작물을 생산하자, 이런 게 PF 농법인데 적게 쓰면 효과 없어요. 왕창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단비 미생물을 만들 때 숫자에 아주 신경을 많이 썼어요. 오늘은 바실러스 폴리믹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미생물과는 약간 다른 물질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폴리믹신, 그 다음에 후사리시딘, 이런 어떤 항생제 물질도 만들어내고 선충을 죽일 수 있는 물질도 분비하고, 이 PF 농법의 단비 미생물을 조합할 때 이런 기능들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서 이렇게 조합을 하게 된 거고요. 이 바실러스 폴리믹사가 아주 좋은 미생물이라 하더라도 적게 사용하면 효과 별로 없어요. 많이 써야 됩니다. 다음번에 이 단비 미생물을 업그레이드 시킬 때는 이 폴리믹사의 함량을 조금 더 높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현재 그람당 50억 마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국내 기준에서 따지면은 그람당 50억도 엄청 많은 숫자이긴 합니다만 제 기준에서는 좀 부족하지 않나. 사실 이 폴리믹사는 그람당 한 200억 마리까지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200억 마리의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100억 마리 정도까지는 활성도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다음번에 만들 때는 그람당 50억이 아니라 100억 마리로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미생물은요, 왕창 써야 돼요. 적게 써갖고 효과 없어요. 당연히 유기물과도 함께 써야 되고요. 피에프농법은 왕창 쓰자. 무엇을? 미생물과 유기물을. 그런 농법이죠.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바실러스 계통의 미생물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